우와. 지금 부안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여기 내소사 갈 거예요. 내소사에서 관음봉까지 갈 겁니다. 내소사는 따로 버스를 끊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내소사 행버스. 내소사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저기서 내소사까지 가겠습니다. 내소사 입구에 왔습니다. 어, 날씨가 엄청 좋네? 어제까지만 해도 비가 와가지고 엄청 걱정했거든요. 하늘 완전 맑아. 내소사 입구입니다. 지난번에 자전거 타고 여기 앞에까지 왔다가 자전거 둘 곳이 없어서 못 들어갔는데 오늘은 등산화 신고 왔지롱. 짠. 티켓을 끊었습니다. 지금은 열한 시고 온도는 사 도입니다. 이로 올라가면 내소사고 옆 앞으로 가다가 삼백 미터에서 꺾으면 관음봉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하네요. 여기 관리자분한테 물어보니까 관음봉까지 왕복으로 한 시간 반이면 갔다 온다고 하네요. <laughs> 생각보다 엄청 가까운 것 같아요. 여기가 되게 유명한 전나무 숲인데 어, 냄새가 너무 좋다. 짠. 이 화살표가 있네요. 관음봉 삼거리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 지점. 저는 관음봉에 올라갈 거기 때문에 올라가면 관음봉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일 점 팔 킬로미터 지점에 관음봉이 있는데 어, 난이도가 좀 어려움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관음봉은 해발 사백 미터 정도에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조금 경사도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laughs> 와, 예쁘다. 이 제배기 고개 탐방로 입구인데요. 제배기 고개 말고 반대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입산 시간 지정제라는 게 있어서 못 올라가는 구간도 있으니까 확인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솔라씨입니다. 관음봉까지 등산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요즘에 자전거 잘 못타고 등산에 좀 재미를 붙여서 얼마 전에도 북한산에 올라갔다 오고, 어? 어디지? 길이 어딘가요? 아니, 저번 달에 변산반도 와가지고 내소사 입구까지 왔는데 그때 자전거가 있어서 내소사를 못 왔거든요. 등산도 하고 싶었는데 그래서 오늘은 따로 이렇게 등산만 하기로 했습니다. 코스가 길진 않다고 하니까 할만할 것 같아요. <laughs> 화이팅 하겠습니다. 직소폭포 삼 점 삼 킬로미터.
백 대 명산이라는 게 있던데 그런 것도 정상 백 개를 찍는 거겠죠? 또 한번 해보고 싶긴 하네요. <laughs> 궁금하다. 여기 좀 가파르네요. <laughs> 가파라서 당황. 내일 다리에 알배기겠다. <laughs> 저번에 북한에 갔다 와서도 한 삼 일 동안 <laughs> 다리에 근육통이. <laughs> 더워요. 더워요. 관음봉 삼거리 가운데 있습니다. 생각보다 경사도가 있네요. 이제 일단 관음봉 삼거리까지 가면 관음봉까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와, 예쁘다. 날씨 진짜 좋네. 여기 막아놓은 것 같은데? 원래 있었는데 길을? 그쵸? 좀 관음봉에 가야 되는데 잘못 왔나? 관음봉, 관음봉 아시는 분? 여긴 어디? 우와, 멋있다. 멋있다. 대박. 와, 여기서 다 보여요. 짠. 멋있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이 옷을 벗었어. 어디로 갈까요? 다시 또 갑시다. 이제 재배기 고개. 안녕하세요. 아, 이쁘다. 이 나무를 뭐지? 이 나무가 뭐지? 이제 이 킬로미터 왔네요. 이 킬로미터. 현위치 관음봉 삼거리. 이제 관음봉까지 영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금방이네요. <laughs> 날씨가 좋아서 땀이 엄청 났어. <laughs> 이제 육백 미터만 가면 관음봉입니다. 낙엽이 많이 떨어졌네. 저기 뭐지? 우와, 저 가운데 무슨 호수? 오, 너무 멋있다. 되게 잘 돼 있네요, 관음봉 가는 곳도.
눈 왔으면 좋겠어요. 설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제 거의 다 왔나 봐요. 와. 북병사 위영보. 짠. 이렇게 가파른 구간도 있어요. <laughs> 여기 얼음 얼면 되게 미끄럽겠다. 이야. 와, 여기 이제 계단입니다. 이야. 어, 이제 이백 미터. 아, 숨차요. <laughs> 아, 아, 보자. 왔습니다. 짠. 한 시간? 한 시간 걸린 것 같아요. 아, 내소사 방향이 한쪽밖에 없어요, 그러면? 아, 그냥 올라온 대로 그냥 내려가야겠네요.
그것도
아, 아, 그러네요. 찍고 반대쪽으로 내려가려고 그랬는데 다시 왔던 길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고 하네. 근데 내소사로 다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 열두 시 이십이 분이에요. 한 시간 이십이 분 걸렸네요. 올라오는 데는 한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고 내려가는 게 아무래도 좀 더 빠르니까 저기 관리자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한 시간 반이면 관음봉은 찍고, 어, 왕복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올라오는 길에서 보는 경치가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올라올 만한 것 같아요. 짠짠. 진짜 예쁘다. 확 트여 있는 길입니다. 완전히. 길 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 네, 관음봉에서 내려와서 내소사 방면으로 갑니다. 내소사 일 점 삼 킬로미터고요. 내소사 방면 가서 절 구경도 좀 하고 반대로 내려갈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반대의 길이 없나 봐요. 이런 길 너무 예뻐요. 이제 점심시간쯤 되니까 배가 고파. <laughs> 내소사 구경하고 밥 먹으러. 와, 경치 너무 예쁘다. 와, 예쁘다. 사과 먹어야지.
사과 꿀맛. <laughs> 사과를 잘 먹고 내려갑니다. 사과 먹으니까 힘이 나네요. 조심조심. 지금이 한 시. 이제 막 올라가시는 분도 계시네요. 직소폭포까지 갔다 오는 것 같아요. 어, 확실히 관음봉 코스가 어렵진 않은데 왕복가 오, 육 킬로미터 정도? 그 정도 되는데 어, 다 초반 오르막이 좀 경사도가 있어서 그 관음봉 사거리에서 관음봉까지는 그렇게 큰 경사는 없기 때문에 완만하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관음봉만 찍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올라갈 때 엄청 땀이 나가지고 이제 내소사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 영 점 삼 킬로미터, 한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이제 시즌이 끝나면은 겨울에는 산에 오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산에 오면은 공기도 진짜 너무 좋고 그냥 조용해서 좋아요. 안 가본 산들도 가보고 싶어서 지금 여기저기 <laughs> 알아보고 있어요. 좋은 산 좀 추천해주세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트레일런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런 길을 막 뛰어다니는 거겠지? 짠! 하산 완료! 물 예쁘다. 관음봉 갔다 오는데 진짜 넉넉히, 아주 넉넉히 두 시간 정도 걸렸고요. 아, 예쁘다. 우와. 어, 신기하게 여기 꽃이 폈어요. 아, 진짜 꽃이 핀 건가? 어, 진짜 꽃봉오리. 여기서 템플스테이 할 수도 있대요. 해보고 싶은데. 여기도 있다. 멋있다. 나무 진짜 크다. 어, 꽃이 있지. 어떻게 신기하게. 꽃이 펴 있어요. 여기 막 주말에 오면 사람 진짜 많다고 하는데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 반짝반짝. 이제 밥 먹으러 갈 겁니다. 내소사 안녕.
<laughs> 청국장이 유명한가 봐요. 청국장 좋아하는데. 얼마 전부터 너무 청국장이 먹고 싶었어요. 우와, 청국장 색깔이 특이하네. 맛있겠다.